깨비키즈.
너구리를 구해줘. 아! 구조 신호야. 어서 출동하자. 알았어. 동물구조대 출동! 도리야, 너구리를 찾아야 해. 알았어. 너구리야, 대체 어디 있냐? 어? 찾았어. 저런, 맨홀에 몸이 끼었어. 얼른 구출하자. 일단 틈을 좀 벌려야겠어. 알았어. 예? 예! 예? 안 되겠어. 쇠를 잘라야 해. 알았어. 너구리가 다칠지도 모르니까 보호대를 씌우자. 알았어. 예? 예! 예! 이번에는 이걸로 잘라야겠어. 알랑아, 너구리가 떨어지지 않게 잘 잡아. 알았어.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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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이제 상처를 소독하고.
약을 바를게. 응? 여기는 상처가 깊어서 털을 좀 잘라야겠어. 소독하고 약을 바르고 물이 들어가지 않게 밴드도 붙여줄게. 너구리야, 잘 참았어. 이제 괜찮지? 괜찮을 거야. 알랑아, 동물들이 빠지지 않도록 촘촘한 뚜껑으로 막아야겠어. 응? 좋은 생각이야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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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 알랑아, 그만 갈까? 알았어. 동물구조대 임무 완료!
임무 완료!
출발!
좋아요 꾹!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